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수요일 아침입니다. 많이 늦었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어제 선거구 획정안이 나왔죠. 중앙선관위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국회에 제출했던 안이 공개된 겁니다. 사실 늦어도 너무 늦어졌죠. 내용은 이렇습니다. 세종, 화성, 춘천, 순천을 쪼개 네 개 선거구를 신설한다. 그리고 노원, 안산의 선거구를 하나씩 줄이고 강원도 속초 등 여섯 개 시군을 묶어서 한 개 선거구를 또 줄이고 전남의 신안, 영암, 무안 선거구를 해체해서 목포, 영광, 나주에 붙여서 선거구를 또 한 개 줄인다. 그러니까 네 개가 늘고 네 개가 주는 겁니다. 선거구가 쪼개지는 세종시 같은 경우야 별 문제가 없겠지만 선거구가 합쳐지는 곳은 국회의원들과 출마 희망자들의 불만이 아주 폭발했습니다. 노원구 같은 경우는 같은 서울의 강남구보다 인구가 오백여 명이나 적은데 왜 노원이 희생되어야 하느냐며 반발했습니다. 세종시를 분구하는 대신에 서울에서 지역구를 하나 줄이기로 한 것에 대해 노원갑의 민주당 고용진 의원의 말은 이렇습니다. 아무런 기준과 원칙도 없이 서울을 희생시켜 자의적으로 시도별 인구 기준을 정한 것이다. 결국 졸속 획정안이며 게리맨더링이라는 거죠. 여러 반발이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 안산 단원갑 출신인 통합당 김명연 의원의 반발도 눈에 띄었습니다. 호남 의석과 특정 정치인의 지역구를 지켜주기 위해 안산 시민을 희생시킨 반헌법적 선거구 획정이다. 예, 그러니까 민생당 대표죠. 예, 유성엽 의원의 정읍 지역구가 늘 문제가 됐는데 그건 살리면서 엉뚱한 데를 희생시켰다, 이 얘기입니다. 여섯 개 시군이 묶인 속초, 철원, 화천, 양구, 인제, 고성 지역은 서울 면적의 무려 여덟 배가 되는 대선거구입니다. 철원부터 고성까지니까요. 문제는 영동과 영서가 함께 묶인 거죠. 예, 차로 따져보면요. 철원에서 속초까지 자동차로 갔을 때 네 시간이 걸리는 거리입니다. 이 경우 선거운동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게 문제가 되겠군요. 자, 공천 과정을 둘러싼 잡음도 계속됐습니다. 전염병으로 인해 화상 면접을 치른 통합당 티케이 지역 후보자들은 지금 공관위가 준비 중인 컷오프가 어느 정도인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을 합해 자진해서 불출마를 선언한 국회의원이 벌써 다섯 명인데 언론은 이를 두고 다섯 명밖에 안 된다고 표현하더군요. 피케이와 늘 비교를 합니다. 아마도 공관위는 통합당의 안방 같은 티케이에서 국회의원들을 대거 교체해야만 혁신공천이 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불출마를 압박받는 의원들은 당연히 불만이 크겠죠. 그래서 친박 정당이 만들어졌고 그곳을 기웃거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김문수 지사의 자유통일당과 조원진 의원의 우리공화당이 어제 합당을 해서 자유공화당을 만든 게 그겁니다. 서청원 의원이 가담했더군요. 어떻든 공관위가 안방에 물갈이를 하겠다는 건 다 좋은데 그 결과가 서울의 강남 삼 구처럼 공관위가 일방적으로 전략공천을 감행하는 건 설마 아니겠죠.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전략공천은 상대적으로 당세가 취약한 곳에 하는 것이고 또 당이 우세한 곳은 경선을 거쳐야 민주적 공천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통합당 공천은 지금까지는 그 정반대인 것 같아서 제가 노파심에서 또 드리는 말씀입니다. 어제 예, 원로 언론인 한 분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현재도 일을 하시는 분이죠. 그분은 제게 단도직입적으로 지금 신당을 만드는 데 참여하느냐 이렇게 묻더군요. 다들 아시겠지만 예, 한국경제당을 두고 한 얘기입니다. 제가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 두 분이나 해명을 했고 그건 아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그리고 무수히 걸려온 기자들이 전화에 일일이 그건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는데도 그분은 못 믿어봤던지 제게 사실을 다시 확인하고 싶어 하더군요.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지금은 당위성을 따지고 움직일 때다. 당위성을 따지고 움직일 때다. 쉽게 말씀드리면 보수는 무조건 이겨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국가가 위험하다. 이 말씀이죠. 저도 전적으로 동의했습니다. 그래서 통합당에 대해 뭔가 말하고 싶은 게 있어도 입을 꾹 다물고 마는 게 한둘이 아니라는 걸 그분도 저도 이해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적어도 지금은 정치에 나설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선거에서 적어도 보수 진영에서 지역구 후보가 난립하는 건 절대 반대합니다. 그건 모두를 죽이는 일이니까 말입니다. 전에 통합당의 공천을 두고 제가 상상력이 부족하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회초리를 드는 심정으로 드린 말씀이죠. 그런데 오늘 아주 재밌는 여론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솔직히 저도 깜짝 놀란 결과입니다. 광진을의 공천이 확정된 오세훈 후보와 고민정 후보 간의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세훈 사십이 퍼센트, 고민정 사십육 점 일 퍼센트입니다. 아마 놀란 분이 많겠죠. 오차범위가 사 점 이 퍼센트이니 오차범위 안 접전입니다. 리얼미터 조사를 감안하고 봐야겠지만 보수층의 예상을 깬 결과는 분명합니다. 또 이 여론조사는 표본이 불과 오백삼십구 명인데다가 응답자 구성을 알 수가 없고 더욱이 유선 사십 퍼센트, 무선 육십 퍼센트이지만 에이알에스 조사에서 그리 믿음이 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론의 흐름은 알 수 있죠.
그 흐름은 이렇습니다. 첫째, 경제가 폭망이고 전염병으로 사회 분위기는 매우 뒤숭숭하지만 생각보다 수도권에서는 박빙의 지역이 많을 것이다. 둘째, 특히 수도권에서는 사십 대 이하와 오십 대 이상 세대별 투표 현상이 뚜렷할 것이다. 이 둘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보수 야당이 할 일은 분명합니다. 사십 대 이하 유권자들에게 보수 야당이 대안정당의 모습을 보여야 한다. 그러려면 대의를 위한 자기희생이 있어야 하는데 지금 공관위는 그런 상상력이 좀 부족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선거는 상대가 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인물 경쟁이죠. 이 여론조사를 보던 어느 법조인 선배가 제게 묻더군요. 누가 쉽게 이길 선거를 이렇게 박빙으로 만들었냐? 그건 여론조사 기관이 아닙니다. 바로 보수 야당 그리고 우리들입니다. 자, 요즘 정치판에 돌아가는 걸 지켜보고 있으면 재밌는 현상이 발견됩니다. 정치인들이 하는 행동, 무심결에 던진 말 한마디로 이미지가 급변한다는 사실 말입니다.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무덤 가까이 갔던 안철수 전 의원이 대구 동산병원에 자원봉사를 하면서 엄청난 이미지 쇄신을 하고 있는 것도 그 하나입니다. 안철수 전 의원은 의사 자격을 기자들이 확인할 정도로 의사와는 거리가 한참 멀어진 분인데 이번에 대구에 부인 김미경 교수와 함께 내려갔습니다. 첫날 봉사를 마치고 방호복을 벗고 나오는 모습이 사진에 찍혔죠. 그건 아마 안철수 전 의원이 정계에 나선 뒤로 가장 호감도가 높은 사진일 겁니다. 장담하건대 안 의원 지지도가 몇 퍼센트는 올랐겠죠. 한국당 원내대표를 지냈던 나경원 의원조차 극찬을 했더군요. 나 의원은 안 전 의원과 영덕인수원을 치료센터로 제공한 삼성그룹을 함께 칭찬했습니다. 그가 쓴 글 뒷부분이 정말 재밌습니다. 그러나 정부보다 낫다, 대통령은 어디 있나는 반응에 한편으로는 개탄스러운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다. 안철수 대표나 삼성에 보내는 응원의 반만이라도 정부 대책이 국민들이 호응을 받은 적이 있던가. 안철수 전 의원과 삼성이 이미지 쇄신을 했다면 정반대로 추락한 이도 많습니다. 이와 연관해 제가 다시 확인한 건 대중의 호기심입니다. 신천지 교주라는 이만희 총회장이 어제 기자회견을 했죠. 그런데 막상 언론이 관심을 가진 건 이만희가 찬 시계였습니다. 그는 국민 여러분께 사죄를 구한다며 큰 절을 두 번 했는데 이때 대통령 문장과 박근혜라는 이름이 선명히 그려져 있는 금장시계가 노출됐습니다. 거의 모든 언론은 이 시계의 진품 여부를 보도했습니다. 그 의도적으로 시계를 노출시켰다며 그 의도를 장황스레 말하는 방송도 있더군요. 이런 뉴스들이 거의 반나절 동안 가장 많이 본 뉴스 랭킹 순위를 가득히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결론은 그 시계는 백 퍼센트 가짜였습니다.
어쨌든 신천지와 교주 이만희에 대한 대중의 분노에 편성하는 정치인들의 모습은 보기가 좀 그랬습니다. 이재명 경기지사는 이만희 기자회견 뒤에 감염 여부를 검사해야 한다면서 직접 강제조사에 나섰죠. 그는 지금 즉시 보건소에 검체 채취에 응하지 않으면 현행범으로 즉시 체포해 경찰에 인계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지사는 이만희가 기자회견을 한 가평의 신천지 연수원으로 경찰과 소방공무원 그리고 도청 공무원들을 데리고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이만희는 그 시간에 과천에서 차를 탄 채 검사를 받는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이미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는 음성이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그가 감염 의심자이기 때문에 직접 갔을까요? 아니면 그가 언론의 주목을 받는 신천지 교주이기 때문에 직접 간 것일까요? 이만희를 살인죄로 고소한 박원순 서울시장도 그 점은 마찬가지입니다. 박 시장도 법률가이니 이만희가 살인죄로 의율되기 어렵다는 것은 너무 잘 알겠죠. 그런데도 서울시가 살인으로 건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신도 명단을 축소했다거나 누락했다는 게 그 명분일 텐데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신천지가 중대본에 낸 명단과 그리고 지자체에 낸 명단이 큰 차이가 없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약간의 오류뿐이라는 거죠. 어쨌든 지자체장들과 시민단체들이 앞다투어 고발장을 내자 검찰이 빨리 수사하지 않는다며 윤석열 총장을 비난하는 좌파 진영의 목소리도 아주 커졌습니다. 민변 소속 권경애 변호사가 입 바른 소리를 했더군요. 참 재밌습니다. 감염병 재난 정국에 튀어보려는 정치인들의 별별 공포스러운 쇼맨십이 난무한다. 어떻습니까? 제 심정도 똑같습니다. 이런 뉴스에 정치 뉴스도 전염병 관련 뉴스도 모두 파묻혔습니다. 그 중에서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국회에서 한 답변은 제가 생각해 봐도 문제였습니다. 강 장관은 중국인 입국 금지를 안 한 게 시진핑 방한 문제 때문이 아니냐 하는 야당 의원의 질문에 딱 잘라 답변하더군요. 시진핑 방한을 고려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그런데 재밌는 답변이 참 많았습니다. 방역이 취약한 나라가 입국 금지를 한다. 그런 답변도 그 중에 하나죠. 하긴 외교부 고위 당국자들 모두 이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선진국들은 입국 제한 이런 게 없다. 의료체계에 자신이 없으면 극단적인 입국 금지 이런 방식을 택할 수밖에 없다. 이쯤 되면 어제 기준으로 우리 국민들 입국을 막거나 제한하고 있는 구십일 개 국가들은 모두 의료체계 후진국인 셈입니다. 결국 강 장관의 결론도 외교부 당국자처럼 이렇습니다. 우리는 방역이 잘 돼 중국인 입국 금지가 불필요하다. 하, 정말 그런가요?
이런 강 장관의 발언을 보도한 어제 아침 신문은 중국인들이 한국 교민 집 문에 각목으로 막고 못질한 사진이 한가운데 실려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 부는 없습니다. 창밖은 이미 봄입니다. 우리 모두 용기를 냅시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